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리브 모바일입니다. 오늘은 선불폰 요금제에 대해 알아보고 KT와 LG 두 통신망 중 여러분에게 맞는 요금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으신가요? 통신 요금이 너무 부담스럽다, 약정에 묶이기 싫다, 또는 요금 미납으로 인해 휴대폰이 정지되었는데 어떻게 다시 사용할 수 있을까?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불폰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말 그대로 미리 돈을 내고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후불 요금제는 한 달 동안 사용하고 나중에 청구서를 받지만 선불폰은 미리 금액을 지불하고 충전하는 형태로 사용하는 시스템이죠. 선불폰의 가장 큰 장점은 누구나 개통이 가능하고 원하는 기간만 쓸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신용등급이나 통신요금 미납 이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인데요. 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분들도 선불폰으로는 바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약정이나 위약금 걱정 없이 원하는 기간만 쓰고 해지할 수 있어 영업용, 업무용, 세컨폰으로 사용하는 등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이제 엔텔레콤에서 제공하는 선불 요금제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데이터 사용량과 예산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KT망과 LG망의 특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KT망은 해피콜, 투넘버, 착신전화, 로밍과 같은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투넘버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해외 로밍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KT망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단 KT망의 경우 KT 미납이 있을 경우 사용이 어려우니 KT 미납이 있으시다면 LG망을 권장드립니다. LG망은 50분에서 400분 정도의 부가 통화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고객센터나 인터넷 전화 같은 유료 통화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만족하며 사용하고 계시죠. 이제 엔텔레콤의 베스트 요금제 4가지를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LTE 396 10.3기가 요금제. 엔텔레콤에서 가장 많은 소비자분들이 사용하는 요금제라고 해도 될 만큼 인기가 많은 요금제입니다. 월 39,600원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로 전화, 문자는 물론 데이터까지 10.3기가 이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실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는 제공량을 보유하고 있죠. LTE 459 20.3기가 요금제. 해당 요금제는 KT 통신망에서만 제공되는 요금제로 LG망 이용자분들께서는 사용이 불가하신데요. 전화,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는 20.3기가 제공 및 소진 후 3Mbps 속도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LTE 770 요금제. 월 77,000원 요금제로 기본 10기가 데이터를 제공하고 이를 모두 소진할 경우 매일 2기가씩 추가 제공되는데요. 이마저도 모두 소진하게 되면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통화와 문자는 당연히 무제한이고요. 마지막은 KT LTE 비디오 요금제, LG 매일 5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85,900원으로 통화와 문자는 무제한 제공되는 요금제입니다. 데이터는 KT의 경우 한 번에 100기가를 제공하지만 LG는 매일 5기가씩 최대 150기가를 제공받을 수 있죠. 이를 모두 소진할 경우 5Mbps라는 빠른 속도로 유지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고화질 영상을 시청하시거나 고사양 게임을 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죠. 이렇게 네 가지 요금제를 설명드렸지만 제 경험으로는 대부분의 일반 사용자분들은 LTE 396 10.3기가 요금제면 충분하게 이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많이 보시거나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신다면 LTE 459 20.3기가 요금제나 더 상위 요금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 사용을 고려하신다면 6개월이나 1년 약정으로 최대 24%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올리브모바일 카톡 채널로 질문 남겨주세요. 자, 이제 요금제를 알아봤으니 선불폰 셀프 개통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간단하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유심부터 구매하셔야 합니다. 어떤 유심을 사야 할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KT 유심은 GS25, CU, 이마트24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KT 바로 유심이라는 제품으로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민트색 패키지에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게 특징이고 가격은 8,800원입니다. LG 유심은 이마트24나 스토리웨이에서 구매 가능한데요. 모두의 유심 원칩이라는 모델을 찾으시면 됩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8,800원입니다. 원칩의 경우 배민 B마트 앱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이제 유심을 구매하셨다면 본격적으로 셀프 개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PC나 모바일 환경에 상관없이 설명드린 대로 따라하시면 간편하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개통 사이트 접속. 영상 설명란 또는 댓글에 적혀있는 링크를 통해 올리브 모바일 개통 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두 번째, 통신망 선택. 홈페이지 첫 번째 화면에서 개통하기를 클릭하시고 KT망과 LG망 중에서 구매하신 유심에 맞는 통신사를 선택하세요. 세 번째, 본인 인증. 토스, 패스, 카카오톡, 삼성패스, 페이코, 국민은행, 신한은행 등 간편 인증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본인 인증을 진행하세요. 수신이나 발신 정지 상태에서도 기존에 발급받아둔 인증서만 있다면 본인 인증이 가능하니 일단 한번 시도해보세요. 가입 유형 선택. 신규 가입을 선택하시고 고객 유형은 내국인으로, 사용 방식은 선불로 선택해주세요. 다섯 번째, 유심 정보 입력. KT 바로 유심이면 유심 뒷면에 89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를 입력하세요. 마지막 알파벳은 빼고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LG 모두의 유심 원칩이면 알파벳 한 자리와 숫자 4자리로 구성된 모델명 5자리, 그리고 일련번호 8자리를 각각 입력하세요. 여섯 번째, 요금제 선택. 앞서 설명드린 요금제 중에서 본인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세요. 일곱 번째, 희망번호 선택. 원하는 새 번호의 뒤 4자리를 입력하고 조회되는 번호들 중 마음에 드는 번호를 고르세요. 여덟 번째, 신청 완료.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세요. 주소지는 요금 고지서를 보내지 않으니 걱정할 필요 없이 입력해도 됩니다. 끝으로 가상계좌를 발급받고 개통 신청 버튼을 누르세요. 개통 신청을 하고 나서 5분 정도 기다리면 승인이 완료됩니다. 개통이 완료되면 유심을 단말기에 꽂고 비행기 모드를 2에서 3회 껐다 켜서 네트워크가 잡히게 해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안테나 모양이 뜨면 정상 작동하는 겁니다. 요금 충전 방법은 엔텔레콤 멤버십 K망이나 LG망 앱에서 하실 수도 있고 올리브 모바일 카카오톡 채널로 충전 요청을 남겨주셔도 됩니다. 충전은 계좌이체, 카드결제, 카카오페이, 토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KT와 LG 선불 요금제에 대해 알아보고 셀프 개통 방법도 자세히 설명해드렸습니다. 선불폰은 약정이나 위약금이 없고 요금 미납이나 연체 이력도 상관없고 신용등급이 좋지 않아도 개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요금 미납으로 핸드폰이 정지되신 분들은 기존 단말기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새로운 번호로 통신생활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었습니다. 만약 본인 인증이 어려우시거나 개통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시면 올리브 모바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직접 매장 방문 개통도 가능하니 가까운 매장 위치가 궁금하시다면 역시 올리브 모바일 카톡 채널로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리브 모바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